음, 따라해 봅시다. 주가 쓰시겠다 하고, 다시 한번 주가 쓰시겠다 하고. 네. 오늘 갑자기 추웠죠? 날씨가 새벽에 어, 뭐 겨울 같은 느낌을 받았어요. 갑자기 춥구나. 가을이 깊어간다는 이야기죠. 깊어간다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왜? 깊어져야 진정한 맛을 낼 수 있기 때문에 그래요. 깊음은 머리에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에요. 우리의 심령 속에서 이루어져야 돼요. 그래서 지식이 있어도, 지식이 탁월하여도 깊지 않으면 천박하게 보여요. 그래서 우리의 심령 가운데 깊은 마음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가을이 깊어간다 할 때 깊어간다는 건 가을이 끝난다는 게 아니라 가을의 진정한 맛이 들어간다고. 아멘. 그러면 우리도 마찬가지죠. 봄의 들뜸도 아니고 여름의 뜨거움도 아니고 가을은 지나온 계절을 돌아보게 하는 것처럼 앞으로 다가올 겨울을 준비하는 시간들을 우리들에게 제공해 주는데, 우리가 마치 그렇게 살아갈 수 있는 인생이 되었으면 좋겠다. 옆에 사람한테 그렇게 얘기합시다. 겨울이 오기 전에 더 깊어집시다. 네, 땅을 파라는 얘기는 절대로 아닙니다. 네, 깊은 인격이 있어야 되겠죠. 믿음이 더 깊어지면 더 은혜가 되지 않겠나 생각이 됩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시게 됩니다. 제자 두 사람을 동네 베다니 동네 맞은편 마을로 보내십니다. 그들에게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너희는 맞은편 마을로 가라. 그리하면 아직 아무도 타보지 않은 나귀 새끼가 매어 있을 것을 보리니 풀어 끌고 오라. 만일 누가 너희에게 어찌하여 푸느냐 묻거든 말하기를 주가 쓰시겠다 하라. 자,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이에요. 저는 첫 번째, 하필 나귀일까? 폼 날려면 뭘 타야 돼요? 로마 황제, 황제들은 뭘 타고 들어올까요? 하얀 백마를 타고, 금빛 갑옷을 번쩍번쩍 입고, 그리고 머리에는 면류관을 쓰고, 그리고 백마를 타고 쫙 들어옵니다. 나팔수들이 나팔을 불고. 그런데 여러분, 이 나팔수들이 나팔을 불며 황제가 말을 타고 들어올 때는 그 지역을 어떻게 하겠다고 들어오는 거예요? 제압하겠다는 거예요. 군림하겠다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이 나귀를 타시는 이유는 무엇 때문일까요? 섬기시겠다는 거예요.
마가복음 십 장 사십오 절에 인자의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오히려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들의 대속물로 주기 위함이다. 아멘. 그러니 여러분, 우리도 예수님이 나귀를 타신 것처럼 우리도 어떻게 해야 돼요? 나귀 타는 삶을 살아야지 돼요. 말을 타면 폼 잡을 수 있어요. 나귀를 타고 폼 잡는 사람은 바보예요. 왜? 나귀는 볼품이 없어요. 나귀 사진 한 번만. 지난주에는 오랫동안 기다렸는데 이번 주에 즉각 나오네요. 또 하나 있어요. 아, 네, 색깔이 달라요. 근데 예수님이 타신 나귀를 화가가 이렇게 그렸어요. 가만히 보면 말처럼 그렸어요. 사실 저건 좀 약간 각색이 된 그림이 아닐까 생각이 돼요. 아까 보았던 맨 첫 사진, 이런 나귀를 타고 들어갈 때 이 나귀가 사실 제가 충주인가 어디 지리산이었나 국립공원을 갔는데 나귀 두 마리가 매여 있어요. 그래서 이거 웬 거요? 그랬더니 만 원만 내세요. 그럼 태워다 드릴게요. 근데 제 몸무게가 있잖아요. 잘못 탔다간 나귀가 압사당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물어봤어요. 아니, 이거 나귀가 사실 고집도 있고 그러는데 잘 태워줍니까? 아, 예, 또라이예요. 지승질 나면 아무도 안 태워요. 가지를 않는데요. 그냥 가만히 있는 거예요. 나귀의 반항이에요. 여러분, 나귀를 타는 거 쉽지가 않아요. 말은 조련되어 있기 때문에 누구든지 타면 태우고 가야 하는 그런 미션이 있습니다. 그런데 나귀는 사실은 쉽게 탈 수 있는데 그러나 쉬운 것은 아닙니다. 오늘 나귀가 예수님을 태우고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기 위해서 이 일이 왜 이루어졌을까? 스가랴서 구 장 구 절에 예수님 나귀 타고 들어가시기 전 오백 년 전에 스가랴 선지자가 이렇게 예언을 합니다. 시온에 딸아 크게 기뻐할지어다. 예루살렘에 딸아 즐거이 부를지어다. 보라, 네 왕이 네게 임하나니 그는 공의로우며 구원을 베풀며 겸손하여서 나귀를 타나니 나귀의 작은 것 곧 나귀 새끼니라. 아멘. 여러분, 스가랴 선지자가 하나님 앞에서 비전과 환상을 보게 됩니다. 그 환상 속에서 스가랴가 본 것은 어마어마한 군중들이 예수 그리스도 메시아가 들어가시는 것을 환호하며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찬양을 하는데, 그 놀라운 왕이 타고 계신 짐승은 말이 아니라 나귀였어요.
그래서 스가랴가 어, 이게 어떻게 된 일일까? 여러분, 갓 쓰고 하이힐 신으면 어울리지 않잖아요. 또 뭐 치마 입고 저고리 입고서는 아, 저고리란다. 양장 입고 고무신 신으면 어울리지 않잖아요. 그런 것처럼 아, 왜 하필이면 나귀 새끼일까? 오늘 본문에서 뭐라고 말씀을 하시냐면, 그는 공의로우며 구원을 베풀며 겸손하여서 나귀를 타셨다. 그러니까 예수님에게 하나님은 예언을 주실 때 무엇 하라고 하시는 거예요? 공의롭고, 공의라는 건 무엇일까요? 공중도덕 잘 지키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라 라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의 뜻대로 구원을 베풀며 내가 죽음으로 하나의 밀알이 되어서 땅에 떨어져서 새로운 싹을 나게 하는 구원의 삶을 살고, 더 나아가서 세 번째, 겸손하여서 나귀를 탄다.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이 약속을 이루시기 위해 예수님이 갑자기 나귀를 찾으시는 거예요. 건너편 마을로 가서 거기에 아직 아무도 타보지 않은 나귀 새끼, 첫 번째 타는 나귀, 사람이 한 번. 여러분, 이 나귀가 이제 예루살렘 입성을 위해서 해야 할 헌신이 있죠. 마음에 들든지 안 들든지 예수님이 등에 타시면 그러면 따라가야 돼요, 안 따라가야 돼요? 따라가야 돼요. 예수님의 말씀은 현실성이 없는 말씀이죠. 제자 두 사람도 이해가 안 갑니다. 사실 제가 지리산에서 본 것처럼 만 원이면 탈 수 있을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은 그냥 가져와라. 왜 그냥 가져오라고 그랬을까요? 주인이 나귀 새끼를 제자들이 와서 푸니까, 아니 이거 왜 남의 나귀를 푸시오? 뭐라고 대답했다고요? 따라해 봅시다. 주가 쓰시겠다 하라. 아멘. 그러면 주는 무슨 주님이야, 내, 내 나귀인데 왜 가져가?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그런데 주인이 순종했다 안 했다? 그 이상하죠. 어떻게 이렇게 순종할 수 있을까? 왜 순종할 수 있을까? 왜? 하나님이 그렇게 인도해 주신 거다. 아멘. 하나님의 섭리. 노사연이 노래 그렇게 불렀죠. 우리 만남은 그 다음에 뭐예요? 우연이 아니야. 그것은 우리의 바램이었소.
어, 제가 몰라서 이렇게 부른 게 아니에요. 예? 예. 자, 결혼을 하게 될 때 우리가 꼭 생각하는 건 천생연분이었으면 좋겠다. 사실 지들이 좋아서 만났는데 사실 우리 바람은 어때요? 이게 우연이 아니라 필연이었으면 좋겠다. 왜? 꼭 만나야 될 사람이라면 헤어지지 않고 잘 살겠지. 이십 년쯤 살아도 헤어지는 사람이 많더라고요. 저는 사십 년 살고 헤어지는 분들도 봤어요. 어느 장로님 네 분이신데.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를 선택해서 불러주셨다라는 믿음이 생기면 그러면 흔들리지 않는 것처럼 오늘 이 나귀를 풀 때 주인이 순종을 하면, 아하, 내가 지금 가고 있는 길이 하나님의 섭리의 길이구나. 아멘. 잘 가는 거예요? 못 가는 거예요? 잘 가는 거예요. 그 말씀은 다른 말로 표현하면 후회스럽지 않은 인생을 사세요라는 거예요. 따라해 봅시다. 후회스럽지 않은 인생을 삽시다. 괜히 살았어. 에이, 이거 허무해, 공허해. 이선균 씨가 마약 사범으로 지금 수사를 받고 있어요. 파스타를 할까 스파게티를 할까 뭐 그러고서 이제 그런 분이잖아요. 잘 안 되네요. 그런데 어, 그 분이 왜 마약을 할까요? 저는 연예인들이랑 연예인교회에서 사 년 넘게 지냈잖아요. 할 수밖에 없어요. 공허해요. 가장 화려한 것 같은데. 그래서 탑스타들은 그냥 탑스타가 되는 게 아니에요. 가장 화려한 뒤에 혼자 있는 고독을 잘 담아낼 수 있는 단단한 그릇이 있어야 돼요. 그래서 주일이면 교회를 나와서 엎드려서 기도하는 거예요. 탑 언론인, 탑 연예인 다들 겸손해요. 왜? 거기에서 떨어지면 끝장이라는 걸 알기 때문에. 어, 무슨 번쩍번쩍 선글라스를 끼고 어떤 여자분이 그냥 이 짧은 치마를 입고 온 장신구를 다 하고 막 올라오더라고요. 연예인교회에 있을 때. 어이, 저분은 무슨 배우예요? 이름이? 내가 처음 가서 잘 모르니까. 저 사람 조명감독 보조 부인이야. 제가 깜짝 놀란 게 연예인교회에서 있으면서 안 건데 탑스타는 꿈이지 않아요. 그래도 빛이 나요. 그런데 저기 아래에 있는 분들은요, 진짜 영화배우 같아요. 깐느 가는 것 같아요. 어, 천구백육십 년대 헐리우드에서 세계를 쥐락펴락했던 두 영화 배우, 여자 영화 배우, 음악의 스타 마릴린 먼로라는 분이 있고 에반스 콜린이라고 하는 이 두 사람은 너무너무 섹스 심볼처럼 미국에서 쌍벽을 이루면서 육체파 배우로서 이름을 날렸다고 합니다. 두 여배우는 얼굴은 물론 몸매의 아름다움을 과시하면서 천구백육십 년대에 관능미를 자랑하는 대표 헐리우드 육체파 여배우. 많은 사람들에게 박수와 갈채를, 인기를 한 몸에 받고 돈 방석에 앉아서 부귀 영화를 누리며 살았다고 합니다. 마릴린 먼로가 한번 엉덩이를 흔들면서 춤을 추면 전 세계 남자들이 침을 떨어뜨렸다는 거예요. 섹스의 심볼이라고 불릴 정도로 매혹적이고 환상적이고. 그래서 존 에프 케네디 대통령 생일이었대요. 백악관에서 마릴린 먼로를 콜 해가지고 그래서 같이 파티를 하면서 마릴린 먼로가 대표로 노래를 부르는데 그 사람 목소리가 약간 허스키해요. 예. 그래서 저는 얼굴 예쁜 사람 별로 안 좋아합니다. 목소리가 맑은 사람을 좋아하는 거예요. 예. 본인이 예쁘다고 생각하고 저 지금 침울해지는 거 아닌지 모르겠어요. 그런데 어, 마릴린 먼로가 허스키하거든요. Happy birthday to 이렇게 부르는데 케네디가 홀딱 반했어요. 왜 그런 거에 반하는지 모르겠어요. 그러면서 이렇게 얘기를 했대요. 이제 내가 대통령을 그만두어도 여한이 없다. 그리고 달라스 가서 총 맞아 죽은 거예요. 말 잘해야 돼요. 그녀는 세상 사람들의 박수와 갈채와 인기를 한 몸에 누리고 부귀 영화를 누리며 살았다는 거예요. 그 이후에 케네디 대통령과의 염문설, 로버트 그 동생 로버트 케네디와의 불륜설, 여러 가지가 떠들었었는데 그렇게 많은 것들을 누렸지만 죽기 일주일 전 그의 노트를 보면 내 머리는 철지난 해수욕장 텅 빈 자리와 같다. 공허하다는 거예요.
그렇게 그는 죽게 됩니다. 그런데 어, 에반스 콜린이란 같은 시대에 있었던 영화배우가 있었는데 어느 날 갑자기 은퇴 선언을 했다는 거예요. 이십 대 인기가 한참 있을 때. 그 사람들이 다 의아해하고 기자회견을 하는데 에반스 콜린이 은퇴하는 기자회견에서 아주 어, 굉장히 엄청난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나는 지금 한 남자와 사랑에 빠졌습니다. 놀랬어요. 기자들이 다 박수를 보냅니다. 그래서 그 남자가 도대체 누굽니까? 도대체 누굽니까? 그 행운의 남자 에반스 콜린이 그런 이야기를 했어요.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내가 그분을 선택한 게 아니라 그분이 나를 선택하셨습니다. 그분은 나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신 분이십니다. 나를 선택하신 그분에게 내가 지고 있는 빚을 갚기 위해 나는 지금 선교사가 되기 위해 신학교에 입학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신학교 졸업하고 어느 선교사와 함께 결혼을 하고 아프리카 제일 험지라고 하는 우간다 숲속으로 선교사를 떠나게 되고 거기서 칠 년 있다가 안식년이 되어서 잠깐 미국에 나왔는데 세계적인 부흥사 빌리 그레함 목사님이 잠깐 만나서 인터뷰를 하게 되는데요. 콜린, 너 지금 후회하지? 아니요, 후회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저 너무 행복해요. 그러면서 이런 이야기를 했어요. 목사님, 제가 후회할 수 있을까요? 내가 선택한 선교사의 자리는 저에게 너무 과분하기도 하지만 나는 영국 여왕의 자리와도 절대 바꿀 수 없는 귀중하고 보람된 자리입니다. 뿐만 아니라 미국 대통령이 와도 이 자리는 절대로 양보할 수가 없습니다. 자, 저는 여러분들에게 오늘 후회 없는 삶을 살아갑시다 말씀을 드립니다. 어떻게 살아야 후회스럽지 않을까요? 수많은 인기를 얻고 살아가는 그런 모든 사람들의 인기 연예인들의 마지막은 우리가 생각했던 예상과는 조금 다를 때가 많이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자기의 탐욕, 자기의 명예, 자기의 인기를 누리기 위해 살던 삶은 망가지고 어그러지게 돼 있어요. 이사야 선지자는 오십오 장에서 그런 말씀을 하십니다. 에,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말씀해 주신 주님의 말씀처럼 이렇게 얘기를 해요. 오호라 너희 곤고한 자들, 너희 목마른 자들아 물로 나아오라. 돈 없는 자도 오라. 너희는 와서 사 먹되 돈 없이 값없이 와서 포도주와 젖을 사라. 너희가 어찌하여 양식이 아닌 것을 위하여 은을 달아주며 배부르게 하지 못할 것을 위하여 수고하느냐. 내게 듣고 들을지어다. 이게 이사야서 오십오 장에 있는 내용들이에요.
자, 여러분, 이사야 선지자가 예수, 어, 이스라엘 멸망 한 백오십 년 전에 이스라엘을 보니까 미쳤어요. 정신이 나갔어요. 왜? 돈을 벌기 위해서, 권력을 차지하기 위해서. 사람들이 온갖 추악한 짓들을 다 저지르면서 서로 다투면서, 그래서 욕심을 채우기 위해 우상에게 절하는 것도 서슴하지, 서슴치 않는 모습을 보았어요. 그래서 이사야는 뭐라고 말을 하냐면, 너희는 여호와를 만날 만한 때에 찾으라. 가까이 계실 때에 그를 부르라. 따라해 봅시다. 너희는 여호와를 만날 만한 때에 찾으라. 가까이 계실 때에 그를 부르라. 하나님을 만나라는 거예요. 너희들 제발 하나님 좀 찾아. 돈돈거리면서 우상 속에서 그렇게 뒹굴고 있지 말고 하나님을 찾아. 악인은 그의 길을, 불의한 자는 그의 생각을 버리고 여호와께 돌아오라. 그리하면 그가 긍휼히 여기시리라. 우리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그가 너그럽게 용서하시리라. 여러분, 왜 하나님은 우리를 부르실까요? 우리가 잘못된 길로 가고 있기 때문에. 왜 우리가 잘못된 길로 갈까요? 우리 생각이 하나님의 생각과 다르기 때문에. 이는 내 생각이 너희의 생각과 다르며 내 길은 너희의 길과 다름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늘이 땅보다 높음 같이 내 길은 너희의 길보다 높으며 내 생각은 너희의 생각보다 높음이니라. 우리가 왜 돈을 움켜잡으려고 해요? 왜 남의 것을 빼앗으려고 합니까? 돈이 있으면 노후가 보장될 것 같아요. 그런데 여러분, 천억을 갖고 계신 어느 장로님이신데 마지막 췌장암으로 그 돈을 다 내려놓고 가셔야 되는 분을 제가 본 적이 있어요. 집이 너무 부자니까 광주 가는 어느 길목에 큰 골프장 사장하고 친구예요. 그 몸을 좀 요양하기 위해서 그 골프장 바로 옆에다가 집을 짓고 문을 열면 골프장으로 들어가게 돼 있어요. 운동하려고. 집안에는 좋은 황토를 깔아놓고, 그리고 거기에서 뒹굴면 그게 뭐 수천만 원짜리 흙이래요. 그러면 병이 낫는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모든 부귀 영화가 아무 의미 없이 끝나더라고요. 내 생각이 너희 생각과 다르다. 내 길은 너희 길과 다르다. 우리는 요것만 있으면, 한 오억만 있으면, 십억만 있으면, 그러면 내가 편안한 노후를 살겠지. 다르다는 거예요. 아니야, 그게 아니야. 돈이 없어서 노후가 보장되지 않는 게 아니야. 하나님의 생각과 다른 길로 가려고 하기 때문에. 그래서 멈추라는 거예요.
어, 어느 어, 복지사가 서울시 어느 사회복지과 직원이 인터넷에 글을 올렸어요. 예. 어느 마을에 동네에 화상으로 얼굴이 일그러진 어느 아줌마 집을 방문하게 됐다고 합니다. 단칸방에 물건이라고는 밥상과 장롱뿐인 그런 집, 냄새는 참기 힘들 정도로 역겨운 집에서 살고 계신 아줌마를 방문하게 되었어요. 이 아줌마는 어렸을 때 화상으로 온몸이 일그러졌는데 아빠는 술 먹고 때리기만 했어요. 친아빠인데 그 술 이제 화상 입은 아이를 때리기만 했다는 거예요. 결국 견디다 못해 집을 나와 떠돌다가 시각장애인 남편과 결혼을 했는데 그때가 그녀에겐 가장 행복한 시간이었지만 그 행복도 남편이 일찍 죽는 바람에 끝나고 말았다는 거예요. 그 다음부터는 구걸을 하며 하루하루를 힘들게 살고 또 딸을 하나 낳았는데 그 아이도 역시 시각장애인이 됐어요. 그러면서 근근히 살아가고 있는 그 사람을 복지과 직원이 보고 아줌마 걱정하지 마세요. 쌀은 동해에다가 동사무소에다 연락을 해서 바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정부에서 주는 보조금도 바로 드릴 테니까 조금만 기다리세요. 그리고서는 인사를 하고 나오는데 아줌마가 잠깐만 기다리라고 그러더니 이 저기 미닫이에서 장롱에서 뭘 하나 이게 저기 왜 생선 파는데 이렇게 까만 비닐로 종이 있잖아요. 봉다리를 하나 들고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뭐예요? 그랬더니 이렇게 보니까 그 안에 백 원짜리 동전이 천여섯 개가 들어있대요. 이게 뭡니까? 하고 얘기를 들어보니까 그 아줌마가 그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선생님, 제가 길에서 구걸을 하는데 천 원짜리를 주는 행인들이 있어요. 그럼 그 천 원짜리를 받으면 딸아이 개안수술 비용으로 저금을 한대요. 오백 원짜리를 받으면 이걸로 하루하루를 산다는 거예요. 백 원짜리는 왜 모아놨어요? 뭘 사드시지? 그랬더니 이걸로 나보다 더 어려운 사람 도우려고요. 저는 힘이 없어서 못 도와주니 선생님이 이걸 갖고 가셔서 필요한데 사용해 주세요. 복지사는 그 돈을 가지고 와서 세어봤는데 천여섯 개의 동전, 한 십만 원 돈 되는 동전 천 개를 세었더니 손가락이 다 더러워졌대요. 그런데 밤새 씻지도 못하고 눈물로 그분의 거룩함을 바라보면서 울었다고 합니다. 사람은 물질로 사는 게 아닙니다. 따스한 마음을 주고받아야 살 수 있습니다. 아멘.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가 쓰시겠다 하라라고 말씀을 주시는 이유는 너 지금 살아가는 인생의 목표를 나를 위해 조금 바꿀 수는 없겠니? 옆에 사람 쳐다보세요.
따라해 봅시다. 좋은 말로 할 때 지금 바꾸세요. 주님이 쓰신다고. 조금만 바꾸는 거예요. 바쁘다고 외면하지 말고, 예배 시간을 외면하지 말고, 헌신할 기회를 외면하지 말고, 나의 목적을 먼저 우선 이루어야지 되겠다고 하지 말고, 주님 안에서 내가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 목적을 다시 바꾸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두 가지, 드림과 나눔. 드림은 누구에게 드리는 거예요? 하나님께 드리는 거예요. 목적이 달라지는 거예요. 내 인생에 나를 채우고 나 만족을 위해서. 그래서 요즘 엄마들은 참 이상한 사람들이 있어요. 페북이나 뭐 이런 어디다 올리는 거 보면 이렇게 오늘은 나를 위한 선물을 장만했다. 나를 위로한다. 내가 속으로 놀고 있습니다. 자기 만족 자기애예요. 그런데 주님은 그러지 말고 주님 앞에 드릴 수 있는 길로 나아가자라는 거예요. 또 형제들의 아픔을 보면 어떻게 하는 거예요? 함께 나누는 거예요. 아멘. 거기에 은혜가 있어요. 그 천국이 시작이 되는 거예요. 사도 바울은 먹을 것과 입을 것이 있으면 그것으로 만족하며 살라고 말합니다. 물질이 필요하지만 물질의 영향을 줄이며 살 수 있는 새로운 능력. 그래서 빌립보서 사 장 십삼 절에 내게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습니다. 아멘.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가을 주님의 은혜 가운데 조금 더 깊어질 수 있는, 그래서 소유해야만 행복하다는 공식이 깨지고 소유를 넘어 주님을 등에 업고 갈 수 있는 그런 귀한 존재. 제가 이번 주 화요일 노회 끝마치고 와서 감사의 기도를 주님께 드리고 있는데, 하필이면 또 이번 주에 이 주제가 이거였잖아요. 그래서 이 본문도 묵상하면서 주님께 기도하고 있는 주님이 그러시더라고요. 야, 이 목사, 네가 뭐 대단한 거 된 거 같지? 너 나귀 새끼밖에 안 돼. 그래서 제가 눈물을 쏟으면서 맞습니다 그랬어요. 근데 나귀가 존귀해지기 위해서 필요한 게 있어요. 누구를 업어야 돼요? 예수 그리스도를 등에 업어야 돼요. 태우기 싫다고, 나만 살겠다고, 힘들다고 부인하면 그 나귀는 그저 아까 사진에서 봤던 동물원에 있는 나귀나 별다를 게 없어요. 우리가 다른 것은 등에 무엇을 업었기 때문에? 예수님을 업었기 때문에.
바꿔보세요. 아까 그 세 번째 그림. 예, 얼마나 멋있게 보여요. 그런 은혜의 삶. 이 가을에 조금 더 깊어지는 자리로 한 걸음 한 걸음 나올 수 있는 우리 행신 임마누엘 가족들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